안녕하세요. 프리티다육입니다.
안녕하세요. 다부댁입니다. 공손한 이 시간입니다.
어서오세요, <laughs> 다부님.
안녕하세요.
다부님, 제가 지금 빗자루 같은 애 갖다 놨죠?
네. 네, 저 깜짝 놀랐어요. 나 이거 왜 주는겨? 이거 뭐 볼이요?
<laughs> 이거 카멜레온이라고요.
나 알아. 언니가 이거 좋아해.
네. 네. 그, 좋아한대요.
사장님이 이걸 좋아해. 응.
좋아하는 애를 구석탱이에다 막 몰아넣어갖고, 자, 우리 갈대 꼽듯이.
응. <laughs> 아니, 나를 딱 나눠줘.
자, 어, 이거, 이거는 내가 주는 선물이에요.
아니, 이거 왜 줘? 응.
자, 화분, 이 이쁜 화분에다 선물이에요.
그래, 언니. 음.
심으세요. 좋겠다, 오늘 선물 많이 받아서.
근데 언니, 언니 요 예쁜 화분에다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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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심어야 되는 거 맞지?
네. 네.
지금 이거 먼저 심어야 돼?
아니요?
이거는 언니 나 스트레스가 좀 쌓이거든?
그죠.
<laughs> 어, 그럼 우리 좀 나중에 하자.
나도 그래요.
자, 각자 기쁜 걸.
그래서,
저는 요 온슬로우 변이금. 저,
아, 변이금이라는 게 아니라 온슬로우인데 금을 받잖아요.
음, 음, 음. 그치.
신받다 하고.
줍줍줍 했지.
예.
음.
자, 그래서 저는 요거, 요거 핑크엔젤이라고.
이 고지에 썼는데. 음.
자, 핑크엔젤이 그 창 이름에도 핑크엔젤이 있어요.
음. 네. 아, 그래요?
네네네. 근데 이제 사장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음.
아니, 왜 이름을 어? 똑같이 지어놨는지 모르겠어 그러시더라고요.
음.
<laughs> 사장님 흉내낸 거야 나 지금.
아, 얘를? 음, 음.
<laughs> 음, 근데 사장님도 그대로 받으신 거래요.
음.
그대로 이름이 지어져서 들어온 대로 받으신 거래요.
음. 너무 예쁘다.
예쁘죠?
음, 진짜로.
말 그대로 핑크 엔젤이야.
어, 어, 그동안 경험하지 못했던 고급스러움.
어, 음, 날개 같아. <laughs> 천사.
천사 날개?
어.
언니가 나한테 닭날개 짓 하는 줄 알았어. 아니, 왜 이러고 있어 했어.
<laughs> 아니, 그게 생각이 안 나갖고. 나 요즘 막 단어가 생각이 안 나잖아.
어. 나도 그래.
아, 나 멍충이 같아.
그, 내가 그래서 언저리, 언저리 단어를 내가 이렇게 얘기한댔잖아.
단어도 생각 안 나고 다육 이름도 가끔 생각 안 나고.
응. 나도 그래. 나 미치겠어.
아, 아니, 나 그, 그럴, 그럴 때 우울하잖아.
막 순간순간 빨리빨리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면은
음,
언니 빨리 포기해야 돼. 그 계속 생각하려고 하면은 더 별로야.
어, 생각이 안 나니까 막
우리, 어, 그리고 우리 사장님 편집 안 되잖아. 그러니까 빨리 잊어버려.
잊어버리고, 그리고 아니 내가 그걸 잊어버리려고 해도 그, 그, 그 언제 한번 그런 소리, 어머, 일, 애 이름을 모르나 봐요.
어. 응. 응.
이 아이 저 아이만 하신대.
아, 우리 구독자님이?
<laughs> 그래서 내가 이름을 막 생각을 하려고 하는 거지.
응.
그게 스트레스를 받는 거야.
응. 아, 그런겨?
그렇지.
아이고.
근데 아니, 그 구독자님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 어, 그래서 이름을 가르쳐 주려고.
아이, 그럼, 그럼, 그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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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머, 안 들어가네.
어머? 나, 나 뭐 분갈이 하는지 말씀도 안, 안 드렸네?
그거요? 설린이잖아.
설린.
아까 저기 언박싱 할 때 나한테 물어봤어. 난 알아요.
음, 예, 그치. 근데 그, 이제 우리 구독자님들이 그 영상을 언제 보실지 모르기 때문에.
응. 응. 응.
음, 설린, 오천 원.
응. 너무 좋아. 그거 봄, 봄, 봄부터.
음, 제가 그래서 요번 쇼핑에 제가 너무 좋았던 게 사장님 댁에서 달달달 묵은 애기들 막 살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laughs>
왜냐면 요번에 우리 사장님 택배를 못 하셔갖고 여러분들 진짜 섭섭하시겠지만 사장님이 지금 하우스 겨울 겨울 대비해갖고 공사하고 계세요.
네, 공사. 아마 물받이 다시 하고 그러고 있어요. 왜냐면 그 이제 온통으로 한, 한 동인 데는 괜찮은데 이게 두 동인 데는 가운데가 물, 물받침처럼 이렇게 지나가는 데가 있어요.
음. 음, 음.
막 그런 것도 공사하는데 막 피스 받고 또 저 물건도 또 다 치워서 지금 저 지금 애들도 다 옮겨야 되고 지금 제가 예.
음. 맞아요, 맞아요. 음, 이리저리 옮기셔, 옮겨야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비닐하우스도 지금 아예 앞에 비닐하우스를 또 다시 입히는 것도 있고.
음, 맞아요.
자, 이게 십이 점 오 센티미터고요. 난다자리분입니다. 제가 여기다가 요, 요 진짜 천사 같은 애.
음, 예쁠 것 같아. 색, 음, 색 대비가 진짜 너무 끝내주고 환상적일 것 같아.
응. 응. 자, 다 주고.
사장님, 요거 목대에서 새끼 나와.
네. <gasps> 바글바글하네?
음, 하얗게.
이거 오천 원이어도 되는 거예요?
아우, 그러게 말이에요. 있을 때 얼른 가져가세요. 겉에서 봤을 때는 안 보여요.
왜 안 보이지?
음, 속에 있어요.
근데
그래서 애기들이 지금 햇볕을 못 봐갖고 하얗거든요.
못 보지 당연히.
어, 그러니까는, 음, 음, 그러니까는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뽑아서 보여드리니까 얘가 나오면 다른 애들도 나올 가능성 높아요.
속했으니까. 그 당연한 말을요. 사모님. 거의.
음.
왜냐면 같이 있었으니까 같이.
얘 형제자매들이니까.
어, 얘 만지는 데마다 막 분복겨지니까 빨갛네.
음, 예쁘죠?
설린도 원래 이쁜 아이예요.
음, 제가 요번에 좀 묵은 애기들, 사장님 댁에서 진짜 보물 같은 애기들.
제가요, 저기 종자포트를 한동안 많이 안 가져왔기 때문에요.
음. 음.
지금도 안 가져오고 있지만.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 종자포트를 그렇게 판매를 많이 하시는데 우리 사장님은 올 봄에 진짜 많이 판매하시고 안 갖고 오셔.
네, 종자포트를 안 쳐다봤어요.
음. 음.
근데 그걸 미, 뭐 저기에서 안 쳐다보는 게 아니라요. 자꾸 이제 그, 그 요청이 중품 사이즈로 요청이 들어오다 보니까.
음. 음. 우리 사장님의 그, 그 뭐라고 해야 되지? 단골이라고 하, 해야 되나 이제? 그러신 분들이 대부분 다 이제 초보 다육맘에서 조금 벗어나신 분들이 좀 많으셔갖고.
네네. 네, 요청이 조금 큰 중품 같은 거나 이제 요청이 그렇게 들어오다 보니까요.
음. 맞아요, 맞아요. 음.
제가 이제 우리 고객님들 말씀하는 대로 움직일 수밖에 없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어, 예뻐, 얘. 들어가, 그냥 예뻐.
음, 음, 음. 색깔이 너무 잘 어울려, 언니.
어떡하지? 이게요, 죄송한데 비싸서 이쁜 게 아니라 얘는 진짜 예쁘네요.
<laughs> 얼마짜린데요?
<laughs> 십오만 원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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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쌍두 십오만 원, 외두는 십이만 원.
네, 쌍두예요. 어, 왜, 애들은 십이만 원.
그럼 쌍두 사는 게 낫네.
어. 네. 근데 없어요. 하나, 하나 더 있어요, 이제.
두 개?
네.
<laughs> 아, 벌써?
왜냐면 사가셨어요. 야, 이걸 사가시더라고. 그분도 나하고 똑같이 나한테 주는 선물이에요.
응.
그러면서 사가시더라고요.
<gasps> 진짜?
올, 김장하고 크리스마스 다가오고 올 한 해 고생했다고 본인한테 주는 선물이래요.
음. 음.
아, 그런 분이 나하고 똑같은 생각을 갖고 계신 분이 있길래 아, 신기했어요.
음. 음.
저는요, 그, 그러니까 그런 말 있잖아요. 우리 짝꿍은 항상 저한테 그래요.
음. 뭐요?
참 이유도, 이유도 여러 가지라고.
이유도 여러 가지라고.
음.
그래야 행복하다니까요.
네, 맞아요.
음.
이유도 여러 가지라는데 뭐 어때?
음.
이유가 여러 가지면 내만 좋으면 되지.
음. 그렇지.
내가 요즘 우울하댔잖아. 내가 막 그러면서 말대꾸해.
음. 행복 지수가, 행복 지수가 높은 사람들.
네. 네. 그래서 어저께도 이제 농장을, 수요일날 농장을 갔는데요.
음. 네.
우리 짝꿍이 따라다니면서, 어, 왜 이번에는 이렇게 이런 것만 사요? 그래서, 뭐 어때요? 나도 좀 힐링 좀 합시다. 가끔 비싼 거 좀 사봅시다. 내가 그랬죠. 아, 저도 이런 거 사고 싶었어요, 진짜. 근데 <laughs> 이제 왜냐면 우리 고임들 눈높이에 맞춰서 좀 저렴한 거 사고 살 수 있는 거 사야 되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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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진짜 연말이라 나도, 나도 좀 비싼 거 좀 사보자고요. 내가 그랬죠.
<laughs> 음.
왜냐면 자꾸 이렇게 사다 보면 제 거랍시고 하나씩 들고 오기는 참 그렇고, 왜냐면,
음. 아, 사장님이 소장하고 싶어도?
음, 음. 그래서 아, 예쁘다.
음.
어떻게 다부님.
어, 언니 너무 예뻐. 너무 참하고 너무 고급스러워.
진짜 참하단 말이 딱이네.
맞아, 맞아, 맞아. 참해.
아, 예.
진짜로 고급스러워.
근데 <laughs> 웃긴 건 우리 사장님하고 그날 얘기를 했는데요.
응, 응,
사장님이 얘를 늘려보려고 적심을 했.
응.
어, 사장님 이런 얘기 해도 될까요? 죄송해요.
못해. 아니, 이걸 따라하실 우리 구독자님이 계실 수도 있잖아.
이거를 적심을 하셨는데요. 사장님이 하나 팁을 가르쳐 주, 보여주셨어요, 저한테.
네네네네. 응.
이거 가서 자르면 안 된다고. 그래서 왜요? 그랬더니 이거, 이거 다 잘랐더니 다 지금 봐봐 생얼 나왔어.
<laughs> 자르면 안 돼. 쌩 올라와.
그리고 얘는 이렇게 군생. 자, 얘 제가 쌍두를 가져온 이유가 있어요.
응. 네.
이렇게 새꾸가 나와야 금이 나오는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자구로 나오는 금만.
이리, 에, 어, 그죠.
음.
근데 얘가 잘랐더니 다 그냥 그, 수-, 그 보라색 있잖아요.
적심했더니?
얘가 약간 보라가 나오더만.
네. 음.
그 뭐 물들은 거라 그래야지. 그 버클리금 같이 생긴 그런 모양새에 보라 색깔이 <laughs> 들어오는 거예요.
음.
너무 웃겼어요.
음.
얘하고 전혀 다른 아이가 나왔어요.
다른 아이?
네. 그래서 어머, 쟨 저런 유전자인가 보다. 내가 그걸 보고. 근데 자르지, 자르면 안 돼요.
음. 자르지 마세요.
나 절대 안 자를 거예요.
어, 요 상태로 그냥 즐기셔야 돼요.
아, 나 그래서, 그래서 말씀을 해주셔서 감사했어요.
음.
자르지 말라더라고요.
아, 그 사장님 또 그런 타입도 아니잖아. 우리 사, 음.
사장님 말씀에 왈 잘라서 망했어 그러더라고요.
우리 사장님은 또 막 이렇게 다육이를 막 커팅하고 이런 타입은 또 아니시거든요.
네, 안 해요.
음.
아이고, 그거 뭐하러요.
음.
그냥 저는 그 몸에서 군생이 되는 게 더 좋아요.
음.
그냥 적심이든 그냥 자연이든 그 몸 자체에서 군생이 전 좋더라고요.
음.
얘는 고약해요. 이게 까멜레온인데요. <laughs> 이게 자, 여기서 이렇게 자, 여기 속에 다부님 봐봐. 이 속에서 공중뿌리가.
음.
야, 제가 얘를요 왜 이렇게 다 파놨냐면 이거 파놓은 지 일주일 됐어요.
어. 음. 음.
제가 왜 이 아이를 이게 다 종자포트에 있던 아이들인데 이렇게 쑥 자랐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서 제가 왜 얘를 해놨냐면 그 종자포트에서 아무 영양가가 없는 이제 흙, 그, 그 이제 생을 다 마감한 흙 속에서 세상에 거기서 얘가 있으니까 이리 자빠지고 저리 자빠지고 흙도 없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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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너무 가여워서.
우리 사장님 또 이거 좋아해, 카멜레온.
네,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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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 이거 작았어요. 바부님 봤을 땐 진짜 작았던 아이예요. 근데 이렇게 컸어요. 이렇게.
사장님, 나 올여름에 그 애한테 깍지 타갖고 나 결국에는 실패했잖아.
네. 아, 얘 깍지 탔었어요?
깍지가 타면 이 사이사이에 들어가는데 진짜 고약해.
아, 근데 난 멀쩡하잖아요.
그걸 맞아. 내가 안 그래도 그래서 사장님 거 봤거든요.
네.
사장님 건 진짜 깨끗해. 내 거는 깍지를 그렇게 타갖고 그렇게 고약스러웠거든.
갔어요, 그래서?
어, 도저히 그 안 됐어. 왜냐면 계속 치고 계속 치고 해서 나중에 안 돼갖고.
네.
그러니까는 내가 깍지를 잡는 게 아니라 결국에는 이 깍지 때문에 다육이를 사람이 잡는 거야. 깍지가 잡는 게 아니라. 그걸 없애려고 계속 그러다가 보면 애들이 이제 힘들어갖고 이제 이제 안 되는 거지.
음, 음, 음. 그래서 갔어요.
응, 갔어.
에이.
갔어.
아이, 어찌?
헐! 이야, 루비파인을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
<laughs> 좋텐다.
언니, 이거 갖고 가서 더 심어.
아. 아니야.
아니, 내가 봤을 땐 합식을 더 해야 될 것 같은데 왜 그래?
아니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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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뭐야, 밀, 밀어내는 거지.
아니야, 이거 모아야 돼, 지금. 화산석 꼽아서.
아, 그래? 응.
이게 지금 벌어진다고 보내는 거예요.
아, 그니까 웃겨가지고 나도 깜짝 놀랐어, 언니. 벌렁!
어, 이걸 더 심으면요, 너무 빽빽해갖고 더 웃겨요.
이렇게. 응.
이거 꼭 갈 때 같지 않아?
오, 난, 응, 언니 엄청 웃겨.
<laughs> 너무 웃기지 않아, 지금? 아, 웃겨, 많이 웃겨, 지금. 나 어떡하지?
응.
이것도 어떤 고객님 와서 달라면 어떡하지?
뭘 그래? 그냥 얼, 냉금 주고, 주고 감사합니다 해야지.
<laughs> 저, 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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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여인, 저 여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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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나 갑자기 입이 좀 저 여인, 저,
저, 아니, 아니.
저 여인, 저 여인, 저 여인, 저 여인, 저 여인, 저처럼 또 저기 저 선물을 주시나 봅니다.
욕하는 줄 알았네. 아, 그래. 응.
<laughs> 아유.
우리 밑조리님께서 연말 선물, 크리스마스 선물.
네. 저봐. 나 금 많이 안 나온 애 가져왔다니까. 여기 많이 나오는 애 가져오셨네.
응. 응.
진짜 연말 선물, 저한테 주는 선물들 깜찍하니 괜찮습니다.
응. 아유.
아유, 옷도 사 입는데 옷 사 입었다 생각하죠 뭐. 코트 한 벌 사 입었다고.
나 진짜 옷 사 입어야 돼, 나는.
아, 진짜요?
<laughs> 어, 나는 진짜로 옷을 사 입어야 됩니다.
<laughs> 아니, 짝꿍이 사 입으라 했으면 사 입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음, 짝꿍이.
그 진짜 솔직히요, 나 양말 빵꾸 난 거 신고 다니니까 그 꼴보기 싫으니까 양말 사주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
근데 이제 나 같은 경우는, 그죠, 나는 괜찮아요.
난 그럼 괜찮은데. 음, 음, 나도, 나도 괜찮은데.
그냥 창피한 것도 없고 그냥 뭐 어때?
음, 뭐 어때? 나는 그리고 양말 그리고 최근까지 꼬매 신었었는데, 아, 요즘에 양말 꼬매기가 싫더라. 나도 그래서 요즘에는 애들한테 야! 양말 떨어졌으면은 버려! <laughs> 요즘에 그래. 나 옛날에 다 꼬매줬거든.
그럼요. 진짜 대단하다, 우리 바부님.
음. 음.
정말 알뜰하다.
내가 언니 전체적으로 알뜰한 게 아니야.
응?
그냥 그 양말에 대해서만 그런 거야.
귀찮아서도 난 안 꾸미겠다.
나는 그 양말 꼬맬 때 힐링이 돼.
아, 그, 아, 그걸로?
바느질 할 때. 어, 내가 그래서 나 바느질 좀 잘하지 않아 이러면서 하면 다들 비웃어. 응, 응.
그걸로?
나 근데 그거 힐링돼. 아무 생각 없이 꼬매기만 하면 되잖아.
아, 그걸로?
응.
나 그래서 양말 꾸미는 거 좋아했어.
아, 저인인데 나하고 취향이 비슷하십니다. 저, 저 화분 갖고 오셨어요?
어? 어떤 화분?
저 화분? 어, 저 화분 괜찮아요.
아, 저 화분? 응.
완전 예뻐요. 내가 무거워서 안 들고 왔었는데 애운에서.
응. 응.
어떻게 이거 봐.
이야, 역대급이야.
<laughs>
역대급 지금 모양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거 어떡하지?
아, 다부댁도 해야 되는데 저 다부댁도 완전 깊이 훅 묻어버리겠습니다.
다부댁은 자, 내가 얌전한 거 줬어.
응. 그래?
자, 이거 봐요.
응, 응, 응.
자, 봐. 내 양심껏 줬어요. 나는 빗자루 같은 거 가졌고.
나는 저, 응.
얘 어떡할 거야 이거. 이거는 화산석으로도 안 돼.
화산석으로 아까 하겠다며. <laughs> 아이고, 어떻게 될지 사람, 아니 사람, 우리 구독자님들이 다부댁은 어떻게 하나 보자 이러고 계신 거 아니야?
<laughs> 어우, 이거 안 돼. 어떡하지 이거? 큰일 났네. 이쪽으로 놓고 봐야 되겠다. 이렇게 좀 낫다.
나는 그냥 언니 무조건 묻을래. 깊이.
묻어요.
응.
아니, 아 진짜 다 잘라서 묻을까?
이거?
다부님?
그래.
아, 다 자르자.
어차피 얘가 키가 막 크잖아.
아, 뽑아.
우리 그러면 우리 꼬, 꽃꽂이 할까?
그래야. 다 뽑아 그냥. 아니, 그러니까 키 맞춰서, 아니, 그게 답이네.
응.
키 맞추는 거.
그래, 우리 뿌리 버리자.
제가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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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아이가 뭐지?
어.
아케베니아를 <laughs> 우리 그 전에 아케베니아 밖에서 이상한 애 있었잖아요.
네. 응.
엄청 무거워갖고 그거 제가 다 잘라서 안 튄 애가 있거든요.
응. 응. 음.
키를 딱 맞춰서요.
음.
아, 얘도 그래야 되겠다. 큰일 났다.
그러자, 우리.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한번 해보자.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분갈이 할 때 어차피 얘는 각몸이 됐는데 지금 우리가 이거를 포기를 안 하려고 지금 하는 거였을 수도 있어.
네. 네. 얘 강, 강몸은 아니고 원래 이렇게 하나 심어도 되는 건데 제가 그냥 다 합식하려고 그랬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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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왜냐면 이거, 아우, 얘는 답이 안 나오더라고 도저히.
그래, 그러자 우리.
<laughs> 아니, 여기 몸통 자체에서 공중뿌리도 잘 나오고 하니까 얘 뿌리도 잘 내릴 것 같아요.
한번 해보자. 응, 응, 응,
여기서 공중뿌리가 내리는 거 보니까 얘 뿌리도 잘 내리는 애예요. <laughs> 너무 웃긴다 이거. 어떡하냐.
응. 아, 역대급이야.
키 맞춰. 줄 서.
다른 애들은 내가 조금 잘랐는데 요런 요 애들은 얘는 좀 깊이 심어서 얘는 미리미리 묻어갖고 한번 해봐야지.
응? 응. 아, 그래야?
<laughs> 우리 너무 웃기다. 뭐 하는 거야 지금?
아, 나 다부님 분갈이 보는 것 같아. 나 지금, 나 지금, 나 열무단 싸고 있어, 지금.
뭐라고? <laughs>
요 열무단 싸잖아.
응,
나 아케베니아를 이렇게 했거든.
응, 응, 응,
아케베니아 묵은 아이가 다 이상해져갖고 내가 다 이, 이렇게 했거든. 자, 봐봐.
응.
아, 너무 웃겨. 어떡하면 좋아, 이거.
응, 나도 웃겨 지금.
아, 나 다부, 다, 나 다부랑 분갈이 하니까.
뭐 분갈이하니까 나처럼 한다고?
어.
이런, 뭐라는 거야?
어, 예. 괜찮습니다.
땅이
그래. 얘가 어차피 키가 쑥 올라오니까 이거를 그래 이럴 필요가 없어.
어, 안 쳐. 응.
어차피 나중 좀 되면 얘가 키가 잘 크더라고.
키 엄청 커요.
음, 음, 음,
그래서 그렇게 자꾸 쓰러지는 거야. 종자포트 있었는데. 그래서 내가 너 도저히 안 되겠다 얘.
음,
그냥 내가 너 그냥 뭉탱이로 다 심을래. 내가
제일 예쁜 걸
음,
그러고 그 종자포트 있는 애를 다
골라오신 것 같아요.
음, 음.
뽑아버렸어 내가. 그 나 요 며칠 막 매장 돌아다니면서 정리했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와서 봤더니 얘네들이 그냥 꽤가 홀랑 벗겨져갖고 나란히 있는데 언니가 이게 쌀이 빗자리 같이 생겼다면서 응, 그랬잖아.
<laughs> 어. 그리고 매장에 이렇게 돌아다니다 보니까 막, 아, 이번에 막 대청소했는데 웃긴 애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응,
아, 너도 있었구나, 너도 있었구나, 그런 거 있잖아요.
응, 응, 응.
자, 여기다 또 꼽아. 그냥 꼽아. 얘는 또 밑으로. 나 막 키 맞췄어요.
응, 언니, 언니는 키 맞춰서 하고 난 얘는 그냥 어떻게든 살려보려고 지금. 근데 너무 웃기게 생겼다.
<laughs> 너무 둘이 웃긴다 지금.
어, 너무 웃기게 생겼다.
바보들 같아.
어.
얘 물, 물 주면 빵 터질 것 같아.
뿌리가 없는데? 다, 어, 어, 다음에?
아니, 다음에, 다음에 한 한 달이나 두 달 후에.
어. 좋아, 우리 보자, 그때.
어, 그래? 또 봐야 돼?
얘는 안 돼요.
어, 어떻게 되나.
아, 모르겠어요.
어머, 다시 묻네, 벌써?
안 될.
어머!
거봐, 얼마 안 된다니까요.
응,
뭐 나한테 다시 그거 얼마 안 돼.
여기 사장님이 이름을 줬는데
응, 얼마 안 되네.
근데
도시, 도시 이름을 도시라 그랬나?
아, 어, 그 사장님이 저거예요.
공, 공?
피렌체. 피렌체 만드신 사장님이에요. 어, 그런 말 해도 되나?
우리 너무 열심히 하는 거 아니야?
이 사장님이 다른 것도 많이
맞아.
지금, 응, 우리 지금 너무 열심히 하고 있어.
만들었어요. 피렌체 만들고.
사장님 말을 해.
뭐, 아, 나 말 못해 지금.
어, 마- 말을 해, 말을.
어, 그죠? 말은 해야 되는데 이거 말문이 턱 막히게 생긴 애들을 붙잡고 있네요 지금.
응, 말을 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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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을 해.
자, 어떡하냐. 어떡하냐. 이렇게 살아라.
응.
나 가뒀어.
나도.
다분히 봐봐 나. <laughs>
나도 이렇게 했어.
아, 너무 웃겨.
어, 어,
어떡해요. 우리 구독자님들 빵 터지겠다.
어, 어, 뭐야, 뭐 하는 거야?
쟤들 뭐 하는 거야? 쟤네 뭐해?
뭔 년이야, 이렇게.
응. 아니 그때 근데 얘를 진짜 버릴 수도 없고 어쩔 수도 없는 애들 있잖아요.
응.
진짜.
아, 얘는 진짜 아니다. 얘 잘라야 되겠다. 아, 나 진짜.
그죠? 잘라.
응.
자, 이렇게.
얘가
어쩔 수 없어.
그래, 너 없으니까 훨씬 낫다.
얘, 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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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활착을 하고 살아야 되니까 얘를 지금 화산 속에 가뒀어요, 지금.
미안하다. 응, 응, 가자.
아, 나 웃겨, 진짜. 이거 어떡하면 좋아. 나 웃긴 짓 했어, 지금. 자.
응, 나도. 야, 내가 진짜 올여름에 깍지로 얘를 보내고, 어, 너를 어떻게 하면 좋냐 이렇게 했었는데 너를 다시 만났다, 야.
다 했어. 아, 그랬구나.
어, 어.
나는 그 영상을 못 봤어요. 아, 깍지 만나서.
깍지로, 응, 깍지로 갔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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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랬구나. 그래서 아까 이거 보고 나 알아 언니 그랬구나.
응.
내가 그게 뭔지 알아 그랬더니.
음.
음.
사장님 이거 좋아해서 이거를 저한테 야 이거 이쁘지 않냐? 야 이거 키워봐 이쁘지 않냐? 그랬던 애 중에 하나예요.
음.
야, 분갈이 많이 했네 오늘. 야 이번 시간 분갈이 다 붙어 네 개나 있어. 최다 분갈이.
최다
응. 최다. 너무 웃겨 근데. 언니 이거 너무 웃겨. 아, 너무 웃기다. 언니처럼 그냥 키라도 맞출걸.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질까?
괜찮아지겠지?
그래, 괜찮아진다고 생각하자.
그래도 이쁜 애가 앞에다. <laughs>
그래, 우리 괜찮아진다 생각하자.
아, 예쁘다 얘.
그래, 예쁘게 생겼네.
어, 얘 키우 절대 자르면 안 된대.
아, 그래, 자르지 말자.
<laughs> 이상한 애 나와.
응, 응.
아, 나 그걸 실물을 보고 왔거든. 이상한 애가 나온 걸. 어, 얘 왜 이래요?
아, 음, 음.
<laughs> 내가 그랬지. 그러니까 그 러블리 로즈 같은 경우도요.
네.
그 잎꽂이를 하거나 이렇게 저기 했을 때 금이 잘 안 나온대요. 그 군생에서 잘 나오지.
음, 아,
이 아이, 어, 절대 잎을 다 띄어서, 그러니까 그런, 음, 러블리 로즈 금을 사서 잎을 다 떼어갖고 금 나오길 바라고 <laughs> 안 나온대요, 사장님이.
음. 진짜요? 음. 아이고, 그렇구나.
네. 그러니까 얘도 그런 경우 같아.
아나콩콩이었네.
자르면 똑같은 애가 나올 줄 알았는데 사장, 사장님 나왔는데 거기가 바글바글바글 쎄.
응. 다 초록이야?
<laughs> 희한한 애가 나왔어.
응.
자, 그래갖고
하나하나 읊어줘. 야, 이름은?
어, 얘 이름은 설린입니다.
설린.
요렇게. 음. 요거 아까 우리 다부님이 새끼 바글바글바글 달고 있는 거.
응, 밑에 목대에.
아주 이게 봄에 갖다 놓은 아이 묵었다고 새꾸가 바글바글 하고요. 음, 요 아이는 띠아모. 우리 다부님 요즘 띠아모 좋답니다. <laughs> 띠아모 이뻐요, 진짜. 자, 그리고 요거는 온슬로우인데요. 제가 온슬로우로 판매를 했던 아이인데 어디서 이렇게 제가 요거 딱 꼬집해 갖고 해놨던 애를 딱 데리고 왔더라고요. 이게 약간 변이가 있거든요. 우리 다부님 또 변이 있는 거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용수리분에다가, 용수리분 이거 오천 원짜리 정말 잘 살아요. 식물이 희한하게 이게 통풍도 좋고요. 잘 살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우리 저기 뭐야 다부님하고 밑조리님은 이 용수리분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예쁘죠? 자, 그리고 요거 요거는 까멜레온인데요. 우리 다부님 깍지로 고생시키고, 어, 보낸 아이가 있었는데 여기 와서 만났다고, 어, 좋아하는 건지 어쩌는 건지 모르겠는데요. <laughs> 제가 요거, 어, 종자포트에서 뽑아놨던 아이 이제 둘이 나눠서 심었습니다. 그래서 잘 크길 바라면서요. 자, 그리고 요 아이는 핑크엔젤. 상당히 예쁘죠? 얼굴이 요렇게 예쁩니다. 이 아이 너무너무 예쁩니다. 그래서 요 란다자리 분에 식재를 했는데 잘 컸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군생으로 잘 자라주기를. 저한테 주는 선물입니다. 저한테 주는 선물 이입니다. 이 아이는. 또 하나 심고 싶은 아이가 있는데요. 그 아이도 진짜 아, 자, 요렇게 해서 오늘 우리 다부님하고 또 유쾌한 분갈이 시간이었습니다. 오늘도 행복하시고요. 프리티우먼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